이 행복을 돈으로 산다면 얼마가 될까라는 그런 기사예요. 어떤 내용인가 한번 보죠. 여러분들 어떠실까요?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있을까라는 뭐 굉장히 해묵은 질문이긴 할 텐데요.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요. 미국에서 성인 10명 중 6명이죠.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했다고 하네요. 금융 서비스 업체인데요. Empower라고 하는 곳에서 최근 미국의 성인 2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가 있었는데요. 응답자의 거의 60%에 달하는 사람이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믿는 것으로 밝혀졌다. 그리고 71%는요. 이 돈이 많으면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좀 더 뭐 재밌는 얘기인데 구체적으로 얼마의 소득이 있어야 되겠느냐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요. 연 28만 4천 불, 오, 높은 금액이죠. 28만 4천 불을 벌면 행복할 수 있다. 실제 해피니스를 achieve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. 그런데 실제 미국에서의 연간 평균 가계소득은요, 7만 4천 불이니까요. 이보다 뭐 4배, 21만 불 이상의 차이인 거니까 굉장히 큰 격차죠. 뭐 매년 임금 상승률 그리고 내년도 임금 상승률 3.9%를 감안했을 때 뭐 연소득이라는 것이 평균 연소득이 여기에 달성되려면 요원한 일이긴 합니다. 그러니 일부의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일 텐데 만약 내가 행복을 수입으로 살 수 있다라고 하면요. 뭐 성별로 기준을 놓고 보면 남성이 좀 더 욕심이 많은 것 같아요. 38만 불을 벌어야 행복할 수 있다고 답했고요. 여성의 경우는 좀 더 소박하다고 해야 되나요? 8만 불만 있으면 된다라고 했으니 2배 이상 차이 나는 거죠. 18만 불, 38만 불이니까요. 뭐 높은 상황이다라고 합니다. 세대별로 보면요. 이것도 좀 재미있는데 베이비 부머요. 이제 어르신들이죠. 46년부터 64년생까지. 그리고 Generation X요. 뭐 제가 아마 해당이 될 텐데 65년부터 80년생. 그리고 Generation Gen Z라고 하잖아요. 최근에 이제 2000년대생이죠. 96년부터 2012년생. 연 12만 불, 13만 불 정도면 뭐 행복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반해 밀레니얼 세대들이요. 80년대 초반부터 90년대 중반까지죠. 세대가 훨씬 더 높은 금액을 기대한다라는 그런 조사인데요. 52만 불이 넘어야 다른 세대들에 비해서 4배 이상의 높은 소득을 기대한다. 행복을 사기 위한 소득으로서 했다라고 하네요. 왜 그럴까 싶은데 그건 좀 더 이따가 얘기를 하고요. 자산의 규모로 봐서도요. 1.2 밀리언을 60%의 사람들이 얘기했어요. 그래서 거의 한 120만 불인 거죠. 달했다는 거죠. 행복을 사기 위한, 행복을 위한 순자산 규모. 역시 남녀 구분을 놓고 보면 남성이 좀 더 많은 금액을 필요로 한다라고 얘기했는데요. 150만 불 정도가 있어야 된다 했고요. 여성의 경우는 90만 불 정도. 그러니 대략 60여만 불 남성이 높은 수준의 재산을 기대한다. 더 많은 수준의 순자산이 필요하다라고 답했네요. 세대별로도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밀레니얼 세대들이 가장 높은 자산 규모를 기대한다고 나왔는데요. 이게 169만 불이 필요하고요. 나머지 다른 세대들에 비해서 현저히 높은 금액인데 Generation Z 같은 경우는 3.5배, 그리고 베이비 부머보다도 거의 2배가량 높은 수치였다라고 하네요. 그럼 왜 이렇게 밀레니얼 세대가 다른 세대에 비해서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라고 답했는지에 대해서도 분석을 했는데요. 이들이 노동시장에 실제 이 사회에 진출한 시기가 2008년 그 금융위기가 시작됐을 때예요. 그때부터 그리고 그 뒤로 계속 이어지는 게 굉장히 말하자면 복잡했던 거죠. 최근에 이 팬데믹까지 감안하면 어떤 경제 시장의 변동성이라는 면에 있어서 타 세대들이 겪었던 데보다 훨씬 더 말하자면 불리한, 불안정한 그런 시대를 겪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. 결국 그렇다 보니 웬만큼 벌고 뭐 웬만큼 재산이 많은 걸로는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게 됐다라는 그런 얘기겠죠. 그리고 이 조사에 따르면요, 재정적 행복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라고 물어본 데에 대해서는요, 응답자의 70%는 청구서와 같은 거를 걱정 없이 낼 수 있는 거, 그리고 또 비슷한 퍼센트로 부채가 없는 것이라고 답했네요. 그리고 뭐 소소한 사치품을 구매할 수 있는 능력 한 50% 정도 됐고요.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어떤 함께 부담 없이 경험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것들 역시 절반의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얘기했고요. 재정적 자유, 부담 없이 쇼핑하기 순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응답자의 4분의 3은 재정적인 스트레스, 뭐 재정적인 자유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일 텐데요. 스트레스로 잠을 이루지 못한다라고 했고요. 그 이유로서는 대략 한 67%는 자신의 소득이 이 실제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고요. 그리고 42%는 본인의 생활 수준이 상대적으로 같은 얘기긴 하겠습니다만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지 못하다 보니 수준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그런 얘기겠죠. 한편 돈이 많으면 행복해질 텐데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냐 내 삶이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요, 이 본인의 가족이 세대에 걸쳐 부를 축적하고요, 또 더 건강해지고요, 그리고 기꺼이 기부하겠다라는 그런 응답자들도 거의 80%에 달했다라고 하고요. 직장에서 좀 더 창의적이고 생산적으로 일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믿는 사람들도 역시 80%에 달했다라고 하네요. 그리고 대답한 사람들의 응답자의 4분의 3은요, 더 관대하고 혁신적이고 친절한 사회가 될 것이다. 결국 그게 뭐 행복한 이 사회의 구성원들로 이루어진 사회의 모습이 아닐까 싶네요. 사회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각 개개인들이 이걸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지에 대한 문제는 또 다른 얘기겠죠. 재밌는 기사였습니다.